엄마, 언제 갔다 왔어요? 왜 엄마 없지? 어디 갔지? 엄마, 엄마, 엄마 어디 갔어? 여보세요?
민경아, 어린이집 잘 갔다 왔어?
네.
엄마 금방 갈게, 기다리고 있어.
어, 배고파.
어. 엄마가 사탕 열 개 숨겨놨어. 찾아서 먹어.
사탕 숨겨놨어?
엄마 금방 갈게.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네. 응, 사탕 어딨지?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사탕 찾았다. 예. 음, 찾았다. 찾았다. 없네? 찾았다. 찾았어, 두 번째.
가방.
어딨지? 찾았다. 여기 있지. 어딨지? 여기 있지. 두 번째 찾았다. 어딨지? 음, 찾았다. 찾았다. 그래서 친구들 찾아보자. 친구들 어디 있을까? 여기 있나 봐. 여기 있지. 찾았다. 찾았다. 나 신난다. 다 찾았다. 잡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이제 사탕 먹어보자. 이차, 뭔데? 오, 이게, 이거 모양이다. 봐봐요, 친구들. 그쵸? 귀엽다. 친구들, 봐봐요. 귀엽죠? 꼭 맞는데요. 이렇게.
됐어. 됐어. 오, 엄마, 친구들 봐봐요. 귀엽죠? 친구들, 친구들, 이거 봐봐요. 봐봐요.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그쵸? 귀엽죠? 뭐가 떨어질까? 오, 봐봐. 이건 모양 됐어. 친구들 봐봐요. 너무 하트네, 하트. 봐봐. 뜯었어. 봐봐요. 귀여워죠? 귀엽죠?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 봐봐요. 이건 모양이에요. 친구들 봐봐요. 이건 모양 됐어. 친구들 봐봐요. 또 했어요. 봐봐요. 귀엽죠? 그래서 까볼게요. 안 돼. 토끼, 까쭈, 깐쭈, 토끼. 까쭈, 깐쭈, 토끼. 친구들 봐봐요. 까쭈, 깐쭈, 토끼예요. 귀엽죠? 활도 있어. 봐봐요, 친구들. 그래서 츄파춥스 사탕인데요. 너무 이제 오, 이건 말랑말랑 같아. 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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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쩡. 오, 너무 웃기다. 친구들 너무 웃겨요. 친구들 봐봐요. 예쁘죠? 봐봐요. 똑같죠? 친구들 너무 웃겨요. 봐봐요. 두개 나온대요. 봐봐. 마지막, 으차. 오, 마지막 봐봐요. 너무 똑같아요. 이거 똑 친구들 사탕 먹을게요. 봐봐요. 츄파춥스 사탕. 이제 먹어볼게요. 자, 딸기맛. 음, 너무 맛있어요, 친구들. 음. 친구들 사탕 많이 먹지 마요. 이거 먹어요. 조금만 먹어요. 하루에 한 개 먹어요. 친구 안녕. 저요 또 봐, 안녕. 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삥삥. 냠냠냠. <laughs>